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성들이 너무나 너무나 실패지식 데이터베이스 해외 실패 사례인데요. 제목이 농도가 다른 폐산 혼합에 의한 폐산 탱크의 폭발 화재 사고인데요. 신정충, 전초창삼 교수님들이 지었고요. 대표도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발생일자는 구십팔 년 십일월 구 일 일본 후쿠오카현의 화학공장이고요. 개요를 보시면 신규 그레이드의 메틸 에틸 케톤 퍼옥사이드의 생산을 개시하였고, 이때 폐산이 구 그레이드의 폐산과 농도가 크게 변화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구 폐산에 옛날 폐산에 탱크로 주입되었다는 거죠. 폐산의 혼합으로 희석열이 발생, 고온으로 되었고 신규 그레이드의 폐산 중에 함유된 엠이케이피오가 고온에 의해 자기 발열 분해를 시작, 폭발 사고에 이르렀고 폐기물 혼합 위험 사례는 실험실에서는 다수 보고되어지고 있는 거죠. 현황 보시면 엠이케이피오 제조의 폐산을 이 미터 삼성 폐산 탱크 주입하였을 때 액의 폭발 화재가 발생되었다. 프로세스는 제조고요. 단위 공정은 폐수 폐유 처리, 네, 물질은 메틸에틸 케톤 퍼옥사이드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분자 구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황산이 같이 되어 있고요. 폭발 화재고, 경과를 보시면 신규 그레이드의 M, 엠이케이피오를 이 배치 제조하고 이에 폐산을 전주 제조한 다른 그레이드의 폐산이 남아있던 이 미터 삼성 탱크에 주입하였고, 그 후 탱크 내의 폐산의 일부를 십 누배 폐산 탱크로 송액하였습니다. 작업원이 자리를 비운 사이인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오십구 분 폭발음과 함께 화재가 발생되었고요. 원인은 이 루베 폐산 탱크에 남아있던 고농도의 폐산의 중에 신규 그레이드의 엠이케이피오를 함유한 진하지 않은 폐산을 주입하였기 때문에 희석열이 발생되었다. 이렇게 되었고요. 이에 열에 의해, 열에 의해 신규 그레이드의 엠이케이피오가 급격하게 분해되어 발생된 가스가 발화되어 폭발하였고요. 대처로는 작업자 화재 현장을 확인 후 화재 경보기를 누르고 소방자위차 및 오 개 소화전에 의해 초기 소화를 수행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대책으로서는 신규 그레이드의 엠이케이피오의 제조를 중지하였고요. 황산을 사용하는 다른 제품에 대해서는 특히 폐산의 가열 안정성이나 혼합 시 위험성을 평가하고 설비, 설비 개선 등 안전성의 확보에 주력한다. 지식과를 보시면 폐, 폐기물의 혼합에 의한 반응, 이것에 동반되는 발화 폭발은 누락되기 쉽고 생각하지 못한 사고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배경으로는 지식 부족이고요. 희석열의 경시 등이 지적 가능하고 신규 제품으로 교체 시에 폐산 농도의 차이를 관리자 측이 이해하지 못하고 작업 지시를 잘못했든지 종전 그대로 작업을 수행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후일단 보시면 실제 폐산을 이용한 모의 실험을 수행한 결과 발화에는 이르지 않았지만 상당의 발열은 관측되었다. 물적 피해는 폐산 탱크가 전개되고 인접의 배수처리 시설 소손, 폭풍에 이십 미터 떨어진 사무소 유리창 파손, 폭풍으로 공장의 벽면이 십 미터 제곱에 백 미터 제곱에 걸쳐 파손되고 피해금은 약 삼백만 원, 약 삼천만 원 정도 되는 걸로 되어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